유권자로서 수많은 선거를 치러왔지만 매번 선거 때만 되면 고민이 많이 되지요. 누구를 뽑아야 부산이 더 발전할지, 또 우리 가족, 우리 집 형편에 도움이 될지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지난주 월요일부터 자갈치 아지매에서는 부산시장 예비후보들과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국민의힘 박민식 예비후보자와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변성완 예비후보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변성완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부산 시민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난달까지 시장 권한 대행을 하다가 이번에 시장에 출마하고자 하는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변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말씀대로 예, 시장 권한 대행이셨는데 어떻게 이 부산시장에 출마를 결심하게 되셨습니까?
예, 뭐 하여튼 무엇보다도 저는 저 현 시기에 그 엄중함과 이런 책임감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아시다시피 이번 선거는 일 년 삼 개월 임기의 시장을 뽑는 선거죠. 내년에 또 이제 다시 선거를 감안을 하면은 일할 시간은 사실 올해 말까지 뿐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시의 업무가 워낙 방대하지 않습니까? 이 연말까지 파악하기도 벅찬 시간이라고 봅니다. 더불어 이제 또 코로나 위기 극복이라든지 우리 가덕 신공항에 대한 후속 조치 이런 현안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칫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공백도 좀 우려가 되기 때문에 시정 현안을 제가 잘 알고 있고 바로 업무 추진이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책임감을 느끼고 나서는 게 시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이전에 저희와 인터뷰할 때는 시장 권한 대행으로서 시정 현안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렸다면 오늘은 정치인 변성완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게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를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선거운동을 시작하셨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
예, 특별한 인연이 있으셨어요.
예, 뭐 하여튼 참여정부 노무현 대통령의 제가 마지막 의전 행정관을 했었습니다.
예.
뭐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모셨던 어른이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게 도리라고 생각해서 찾아뵌 겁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네.
네.
배우자께서 전 서울시의회 부의장이셨어요.
네.
지금은 이제 그만두셨지만, 그렇다면 이전부터 물론 관료긴 하지만 어, 정치인이 된다면 이런 것들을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글쎄요, 뭐 정치인이 되면은 대한민국의 정치를 어떻게 바꾼다는 생각보다는 제가 한 삼십 년 가까이 공직을 했지 않습니까?
예.
공직을 했기 때문에 중앙부처에서 근무하고 부산시정을 이제 운영하면서 했던 다양한 경험들을 제가 고향이 부산이고 당연히 부산에서 이제 컸기 때문에 에, 시민들께 봉사하고 이런 차원에서 정치를 하고 싶은 생각은 꾸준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뭐 시장 역할을 제가 한 일 년이나 가까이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 시정의 문제점이나 이런 부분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치고 부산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생각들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예, 그걸 이제 실현시키고 싶어요, 사실은. 네.
예.
네.
굉장히 그 시장 권한 대행할 때 차기 부산시장 선거에 나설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좀 꺼려하셨거든요.
네.
근데 마음속에는 뭔가 좀 불길이 있었네요.
그렇죠. 뭐 공직 신분이라는 게 정치의 입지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런데 이제는 뭐 이제 나왔기 때문에 떳떳하게 제 소신을 펼치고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김영춘 예비 후보하고 양자 대결 해봐도 훨씬 김영춘 예비 후보가 변 후보를 크게 앞서고 있거든요.
네네.
그 민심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laughs> 그거 뭐 인지도 차이죠. 저는 그렇더라고요. 알아보니까 시장 권한 대행은 알아요.
예.
그런데 변성완은 몰라요. <laughs> 변성완이 권한 대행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아, 예, 예, 예.
네, 아마 김영춘 후보님은 정치를 오래 하신 그런 경륜이 많으신 정치인이시니까 잘 아시는 거고, 저는 이제 뭐 정치에 입문한 지 한 이십 일밖에 안 됐습니다.
예.
뭐 하지만 이제 뭐 제가 주장하는 신뢰와 원칙을 지키면서 우리 시민들과 공감의 폭을 자꾸 넓히고 있기 때문에 뭐 인지도는 지금 당장의 인지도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음.
바로 따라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laughs>
바로 따라잡을 수 있다.
네.
네.
그 가덕신공항 특별법이 이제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어, 시장 권한대행 하실 때 여기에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열심히 활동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뭔가 좀 움직임이 이상하다 싶었을 때, 어, 예비후보 세 사람이 동시에 올라가서 일 인 시위를 벌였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음, 그럼요. 네. 뭐, 가덕신공항과 관련돼서는 제가 권한 대행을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김해신공항 백지화를 이끌어냈죠. 검증위원회 검증 과정을 통해서. 그 이후 법안도 저희들이 마련해서 이제 국회의원님들 통해서 의원입법에 발의돼가서 통과가 됐는데, 마지막에 국토위 법안 소위에서 대구 경북 의원들의 이런 발목 잡기, 예, 그런 행태 때문에 제가 우선 제일 먼저 올라갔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일박 이일 동안 일 인 시위를 하고, 뭐 당일날 이제 나머지 후보님들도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당 대표님도 만나 뵙고 하면서 강력하게 건의를 드려서 그나마 저희들이 바라는 법, 국토위에서는 통과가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아마 이십육일 날 전체적으로 법안은 무난히 본회의에 통과하리라고 봅니다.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치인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적응을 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네.
빨리 해야죠. 늦게 출발한 만큼. <laughs>
<laughs> 예.
어쨌든 뭐 특별법이 통과가 이제 될 것을 무난하게 될 것으로 보신다 했는데 되고 나서도 사실 과제가 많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시작입니다. 그 뭐 법이라는 거는 이제 쇠말뚝을 박는 거죠.
네.
이제 가덕도에 공항이 생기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저희들이 원하는 이천삼십 년 월드엑스포 전에 이십구 년 말까지는 개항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려면 굉장히 빠른 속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국비 예산도 반영을 해야 되고 설계 용역도 해야 되고 이런 절차들을 굉장히 빨리 밟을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해 나가고요. 더불어서 그 뭐 공항만이 문제가 아니고 그 관련되는 연관되는 산업들 이런 거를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거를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죠.
네.
그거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부산 발전을 위한 공약도 뭐 내놓은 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핵심 공약 좀 설명해 주시죠.
제 공약은 항상 똑같습니다. 초질관. 이제 한 단계가 있는데요. 우선 제일 급한 게 코로나십구로 무너져가는 지역경제 생태계를 살리는 겁니다.
예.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가덕신공항이나 엑스포, 경부선 철도 직선화라든지 이런 주요 사업들의 계획을 올해 안에 정부와 잘 수립하고 추진해 나가는 게 두 번째입니다.
음.
다음 세 번째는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 모시고 부산의 대비례 비전을 발표한 것이 부산 대개조입니다. 이 대개조 플랜을 연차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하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래도 조금 아쉬운 미래 비전들이 조금 있어요. 그게 청년 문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중점적으로 공약을 마련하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예.
네, 그 청년들을 위한 공약은 어떤 걸 준비하셨습니까?
어, 저희들이 제가 일 호 공약이 청년 대책이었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게 청년 기초자산 제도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 대학을 융복합 인재로 만들려고 하는 대학과 관련되는 특수대학원 설립이라든지 이런 부분하고요.
예.
그리고 청년, 일하는 청년이나 신혼부부에 대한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대책들, 그리고 청년 비전기금을 조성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리고 복지 공약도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있을까요?
복지는 지금 시청이나 뭐 제가 권한대행을 하면서 다양한 시책을 했는데 워낙 많죠. 많은데 이번에 제가 이 호 공약으로 발표한 부분 중에 하나가 영유아 병원비 제로 정책입니다.
음. 음.
이게 영유아가 애들이 아플 때 병원에 이제 형편이 안 돼서 못 가고 하는 어려움은 없애야 되거든요. 그거는 사회적 책임이라고 봅니다. 저는 부모의 책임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 건보, 건강보험료가 보금, 그 보전해주는 영역 외에 사비로 부담하는 영역에서는 영 세부터 육 세까지의 영유아 보험들이 병원비는 저희 시에서 보전하는 정책을 제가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게 사회적 도리이자 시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저는.
예.
네. 방금 영유아 병원비 제로 정책도 말씀하셨는데 부산에서 출생하는 모든 아이에게 천만 원, 만 이십 세 복리이자 적용해서 이천만 원, 십 년 후에 천오백만 원 이렇게 공약을 내셨던데 요게 금액이 큰데 실현이 가능할까요?
그거는 청년 기초자산 제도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건 청년
네.
네네.
대책입니다. 청년 대책인데 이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후보들이 발표하는 공약들이 몇 조 원대 공약들을 <laughs> 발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현실적인 공약 아니면은 하지를 않습니다. 이게 제가 발표한 그런 공약은 한 오천억 정도 들어가는 공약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금을 어떻게 만들겠다고 하는 비전을 제시한 것이 청년 비전기금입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이 자리에서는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운데요.
네네. 음.
하여튼 저는 공직에 시정을 해봤고 시의 예산을 짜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헛공약은 시민들에게 하지를 않습니다. 하여튼 거기에 대한 신뢰나 믿음은 제가 굳건히 지키고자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변성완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됐던 게 동구 지하차도 참사 있을 때 그때 당시에 어떤 대응, 거기에 대한 문제점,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이례적으로 기소가 됐단 말이죠.
네네.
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그런데 그 부분은 저는 이렇습니다. 제가 이제 그때 유가족 분들에게 대해 계속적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렸는데, 시정의 모든, 시에 있는 모든 발생하는 사건, 사고와 관련돼서는 시장이 어떻게든 도의적인 책임은 져야 됩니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제 책임의 영역이죠. 그런데 그거하고 이제 형사적인 책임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거는 이제 그런 판단이 분명하게 내려지리라고 봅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한 인터뷰에서 오 전 시장이 그렇게 된 거는 개인 문제라고 하신 걸 두고 요거를 좀 이 차 가해가 아니냐 하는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거든요.
저는 개인 문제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거는 언론에 <laughs> 이렇게 글을 그렇게 쓰는 거지.
음. 네네.
네.
저는 오전 시장의 문제도 시정에 대해서 책임자가 제일 씨이오가 그런 문제점, 문제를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알건 모르든 간에 참모로서 도의적인 책임감을 느끼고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는 것을 분명히 표명을 했고요.
네.
어쨌든 그런 이런 개인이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이 법적으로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린 겁니다.
예.
네.
네.
지금 굉장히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활동하시면서 야, 이거는 좀 힘들다. 그러니까 선거운동 하면서 그런 게 좀 있으세요?
네.
어떠세요?
글쎄, 뭐 선거운동 한 지가 한 이십 일밖에 안 돼가지고 정신없이 움직이니까 힘든 줄은 모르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뭐 힘든 줄 알면 안 되죠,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가 드렸던 질문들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착착착 나온다는 건 그만큼 많이 뛰어다니셨다는 얘기겠죠.
네. 막 하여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발에 땀 나도록 다니고 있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 끝으로 시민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뭐 시민 여러분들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번 일 년이 사실은 부산의 골든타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골든타임 시기에 시정을 파악하고 준비하고 할 시간이 저는 없다고 보고요. 바로 일할 수 있는 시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 역할을 충분히 해봤기 때문에 시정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제가 제일 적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간에 저 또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변성완 예비 후보였습니다.